엄마! 엄마!
어머니는 아침부터 안 계신 거예요?
네.
어르신들 실종은 첫날이 제일 중요한데 빨리 신고를 하시지.
타세요.
팔 호에서 시체가 발견됐어요. 거기서 모텔 키가 나왔는데 여기 키 맞죠?
잠긴 방이 있는데요.
거긴 아직 손님이 쓰고 있어요. 이럴 리가 없는데?
젊은 남자분이 자주 커피 시켰다고.
모텔에 배달 안 하는데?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.
아니, 솔직히 말해요. 거짓말하지 말고.
미쳤어? 내가 무섭냐?
이 사람들이 모텔에 왔었다는 거죠? 제가 뭐 도울 거 없어요?